화이트 꽃자수 블라우스와 망고 블랙 티셔츠와 자라 린넨 오버핏 셔츠와 이너로 블랙 square neck 니트 top과 오버핏 crop 체크 자켓과 블루 square neck 니트 top과 코디를 했어요. 좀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데님 버뮤다 팬츠하고도 아주 잘 어울려요. 가방도 같은 아이보리로 매거나 아니면 밑짐 모자로 여행 분위기를 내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일 상품으로 다양한 컬러와 분위기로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지금 한창 세일 기간이잖아요. 자라며 망고며 뭐 국내 브랜드도 세일을 안 하는 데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지름신이 강림하셔서 옷들을 마구제비로 사들이는데 이게 또 여의치가 않아요. 이 코로나로 확진자가 되어서 옷 사이즈가 한 사이즈씩 늘어나셨죠. 과연 한 사이즈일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옷 사러 가셔서 옷 싹 다 입어보고 아, 살 빼고 와서 사 입어야지. 다시 못 본다는 소리예요. 이번 생에는 가망이 없지. 또 어떤 분들은 과감하게 삽니다. 사서 걸어놓고 살 빼고 입어야지. 남 준다는 소리예요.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지. 우리가 옷 사는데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 10대, 20대들은 엄마 돈으로 다 쓰니까 싸면 삽니다. 그러다가 30대, 40대가 되면 여유가 있어요. 지가 버니까 이뻐야 삽니다. 그리고 우리 언니 아들은 성격이 너무 좋아. 아무것도 안 따져. 그냥 들어가면 사잖아. 제가 이번 코디를 위해서 옷을 좀 질렀어요. 세일이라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래서 특별히 여름이고 해서 여름 바지 5가지 아이템으로 4가지씩 코디를 해봤어요. 다양한 길이, 다양한 컬러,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더불어 컬러 매치에 많은 신경을 썼으니까 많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아이템은 자라 보라색 숏팬츠고요. 두 번째는 버뮤다 데님 팬츠고, 세 번째는 린넨 화이트 팬츠, 버뮤다 팬츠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같은 아이템 주름 long crop 팬츠, 일명 치마바지죠. 베이지와 차콜로 준비를 했어요. 상의는 세일 상품으로 자라, 망고, 제일평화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요 아이템들로 요래조래 돌려가며 코디를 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첫 번째 보라 숏팬츠는 망고 geometric 프린트 맨셔츠와 망고 장꽃무늬 블라우스랑 코디했고, 세 번째는 꽃자수 블라우스와 네 번째는 자라 시나몬 니트 top과 아이보리 박스핏 자켓과 코디를 했어요. 이 자라 숏팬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올해 유행 컬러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컬러예요. 근데 저 다리가 너무 흰 편이라 참 쇼팬츠 입을 때 거시기 합니다. 한 번도 어디 놀러 간 역사가 없는 사람처럼 다리가 너무 허해. 님들은 100억 같은 여자 따윈 필요 없어. 100억 가진 여자가 되고 싶다고. 100억! 이 보라색 숏팬츠에 아주 얇은 거즈 같은 가벼운 면 프린트 셔츠와는 깔끔하고 색상이 너무 이쁘죠. 거기에 분위기에 맞게 카멜 스킨톤의 뮬이나 샌들을 신으면 좋고요. 가방도 같은 중성톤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면 아주 좋아요. 또 허리에 화이트 벨트를 매치하면요, 더 깔끔해서 훨씬 더 색감이 대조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같은 셔츠로 이 린넨 화이트 팬츠와 코디하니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된 맛이 있죠. 화이트 팬츠와도 참 이쁜 것 같아요. 두 번째, 크림 바탕에 보라 장꽃 프린트가 들어간 이 블라우스는 여성스럽고 캐주얼한 느낌이라 같은 망고 보라 선글라스를 장식처럼 코디하니까 훨 보라색이 통일감 있어 보여요. 가방과 신발을 같은 컬러로 매치해도 좋고 이렇게 포인트로 쨍한 그린색 미니 가방을 매도 아주 좋아요. 이 장꽃 프린트 블라우스는 다른 분위기로 베이지 롱 주름 치마 바지와 같이 매치하면 또 다른 tone on tone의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화이트 면꽃 자수 이 귀여운 블라우스와 코디하니까 소녀소녀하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이 스킨톤 슈즈는 꼭 하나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름에 아주 좋아요. 자칫 다리가 길어 보여서. 네 번째, 시나몬 컬러가 살아있는 이 코디는 제가 아주 좋아라 합니다. 시나몬 컬러와 보라의 조화 정말 이쁘죠. 거기에 아이보리 오버핏 자켓을 매치하니까 색 조화가 아주 죽여줘요. 꼭 한번 해보시고 같은 색 카멜색 가는 벨트를 하니까 훨 깔끔하고 예뻐요. 두 번째, 데님 버뮤다 팬츠는 화이트 꽃자수 블라우스와 망고 블랙 티셔츠와 자라 린넨 오버핏 셔츠와 이너로 블랙 square neck 니트 top과 오버핏 크롭 체크 자켓과 블루 square neck 니트 top과 코디를 했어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버뮤다 팬츠는 플레어로 넓은 통이라서 상대적으로 제가 다리가 아주 약골입니다. 그래서 다리를 좀 더 예뻐 보이게 만들고 여성적인 분위기가 느껴져서요, 많은 아이템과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마구제비로 아주 자주 입는 아이템이에요. 첫 번째, 꽃자수 화이트 블라우스랑 매치하니까 데일리 코디로 아주 좋고 거기에 포인트로 레드 샌들과 매치하니까 아, 너무 이쁘다. 누가 했니? 아주 깜찍해. 가방은 블랙이나 화이트 다 좋은데 아예 포인트로 미니 그린백을 메어도 컬러 포인트 룩으로 아주 좋아요. 아까 보라색 숏팬츠와 매치했을 때랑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느낌이 나요. 보라가 주는 독특함도 좋고 청의 레드는 정말 예뻐요. 둘 다 너무 좋다. 두 번째는 망고의 브이넥에 장식으로 마감이 된 블랙 티셔츠와는 뭐 청의 블루는 입 아플 만큼 잘 어울리고 깔끔하게 블랙 가방에 블랙 샌들이냐 아니면 이렇게 화이트 샌들에 양말 그리고 화이트 벨트를 매니까 좀 더 캐주얼하고 올여름에 많이 보이는 이런 코디법이에요. 세 번째, 블랙 스퀘어 니트 top이랑 고급스러운 컬러 골드 올리브와 매치하니까 또 다른 시크하고 내추럴한 느낌이 들죠. 깔끔하게 블랙 샌들을 신고 커다란 가방을 매치하니까 바로 여행을 떠나도 되겠네요. 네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체크 숏 자켓에 블루 스퀘어 니트 top과 매치해도 아주 시크해요. 화이트 샌들에 양말을 매치하니까 캐주얼하고 편한 느낌이 들고 브라운 벨트와 카멜 가방을 매치하니까 색감적으로 중성톤이 느껴져서 아주 부드러운 코디의 맛이 느껴지네요. 또 다른 매치로 이 차콜 롱 주름 치마 바지랑 코디를 하면요, 좀 더 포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니까 이런 느낌도 아주 좋아요. 세 번째, 린넨 화이트 버뮤다 팬츠, 망고의 블랙 티셔츠와 망고 크로셰 니트 top에 화이트 라운드 티셔츠와 세 번째는 기하학 패턴 셔츠와 네 번째는 린넨 셔츠와 블랙 니트 top과 코디를 했어요. 이 린넨 버뮤다 팬츠는 여름 데일리 룩으로 아주 좋아요. 화이트니까 다양한 아이템에 코디하기도 좋고 또 모든 컬러를 수용할 수 있어서 데일리 룩으로 딱인 것 같아요. 뭐 흠이라면 좀 구김이 많이 간다는 거, 좀 때가 많이 탄다는 거, 좀 세탁비가 많이 든다는 거. 첫 번째, 블랙 티셔츠와 코디해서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깔끔하게 베이직하게 하면 누구나 어디에서나 다 잘 어울리고요. 뭐 black and white의 정석이라고나 할까요? 신발도 화이트 뮬이랑 블랙 가방을 매치하면 아주 세련되고요. 화이트 샌들에 양말을 매치하면 좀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요. 또 블랙 샌들과도 아주 좋아요. 좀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데님 버뮤다 팬츠하고도 아주 잘 어울려요. 둘 다 심플하고 깔끔한 데일리 룩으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꽃 크로셰 니트 top과 라운드 티셔츠와 이렇게 입으니까 눈에 확 띄고 정말 이쁘다, 그죠? 화이트 구두도 좋고 뭐 블랙 샌들에도 좋고 가방은 카멜과 매치하니까 모던한 느낌이 드네요.
세 번째, 보라 기하학 프린트 셔츠와 코디하니까 정말 깔끔하다, 그죠? 구두는 스킨 톤으로 깔끔하게 하고 셔츠 밑단을 이렇게 묶어줘서 분위기를 좀 가볍게 해도 좋은 것 같아요. 뭐 선글라스는 장식용이니까 이런 독특한 컬러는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이 같은 브랜드에서 같이 나오니까 사셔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리넨 셔츠와 이너로 블랙 스퀘어 니트 top을 매치하면 좀 더 프리한 느낌이 나고 블랙 샌들에 블랙 가방을 매면 정말 잘 어울려요. 거기에 블랙 벨트를 하니까 흠잡을 데가 없네요. 이 상의의 느낌을 화이트 팬츠와 매치하면 좀 더 깔끔하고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고 이런 컬러감이 느껴지는 셔츠는 다양하게 코디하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주름 롱 치마 바지는 쨍한 블루 컬러 라운드 티셔츠와 망고 꽃 패턴 블라우스와 세 번째는 망고 꽃 크로셰 top과 그리고 네 번째는 어깨 패드가 들어간 카키 블라우스와 코디를 했어요. 지금 제가 코디해서 입고 있는 주름 롱 치마 바지는 베이지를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컬러 차콜도 샀어요. 원단이요, 아주 얇고 안 입은 것 같아서 착용감이 너무 좋고 여름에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치마 바지 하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왜 앞은 치마고 뒤가 바지니까 잘 모르고 엉덩이에 똥꼬에 낀 줄 알고 빼준다고 잡아당기다가 욕 듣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혹시 여름이니까 모르는 사람이 앉았다 일어서서 엉덩이에 이 치마가 끼면 아주 예의 있게 저기요, 엉덩이가 치마를 드셨네요. 뱉으세요. 폐. 이 쨍한 블루와 베이지는 아주 컬러 조합이 좋아요. 한 컬러로 포인트 주기에 좋고요. 허리 부분을 이렇게 묶어서 너무 벙벙하지 않게 하는 게 예뻐요. 스킨톤 구두와 블루 미니백을 매치하니까 분위기가 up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컬러 코디예요. 두 번째, 장꽃 블라우스와 코디하고 스킨톤 구두를 매치하니까 아주 여성스럽고 또 톤도 tone on tone으로 부드러워서 아주 예쁘네요. 가방도 같은 아이보리로 매거나 아니면 밑짐 모자로 여행 분위기를 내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 크로셔 니트 top과 코디하니까 컬러 면에서 눈에 확 띄어서 좋고 여행 룩으로 데일리 룩으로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가방은 뭐 아이보리, 블랙 다 잘 어울려요. 이쁘다. 아까 화이트 린넨 팬츠와 매치했을 때보다 좀 더 이지하고 루즈한 느낌이 들고 확실히 느낌 차이가 나는데 둘 다 이쁘다. 네 번째, 시크한 카키 어깨 패드 블라우스와 매치하니까 앞전 것들과는 좀 다른 모던하고 시크한 느낌이 들어요. 큰 여행 가방과 같이 들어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 이 카키 블라우스는 화이트 린넨 팬츠와도 비교해보면 베이지는 약간 편안한 느낌인데 화이트는 확실히 깔끔하고 시크한 멋이 좀 더 있어요. 다섯 번째, 주름롱 치마바지 차콜 컬러는 쨍한 블루 라운드 티셔츠와 핑크 니트 숏 가디건과 시나몬 컬러의 니트 top과 베이지 면 셔츠, 마지막으로 체크 크롭 자켓에 블루 스퀘어 니트 top과 코디를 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차콜 컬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훨씬 더한 것 같아요. 입으니까 너무 편하고 다리를 쫙쫙 벌려도 상관없고요. 안 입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화장실 가서 바로 쌀 뻔했잖아. 안 내리고. 첫 번째 쨍한 블루 티셔츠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솔직히 아까 베이지 컬러도 참 이쁜데 저는 이 차콜 컬러가 훨씬 고급스러워 보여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화이트 린넨과도 아주 시원해 보여요. 이런 쨍한 라운드 티셔츠도 멋내기에 아주 좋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거기에 망고 블루 미니백을 드니까 그냥 색으로 여름을 표현한 코디인 것 같아요. 두 번째 핑크 니트 숏 가디건은 차콜과도 아주 컬러 면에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차콜과 이렇게 입으니까 생각보다 어둡지 않고 차분한 느낌이 있어서 좋고요. 거기에 신발과 가방 컬러를 좀 밝게 맞추면요, 아주 깔끔하고 화사한 데일리 룩이 된답니다. 세 번째, 또 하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컬러, 이 시나몬 컬러와 차콜과 베이지의 조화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이 두 고급스러운 컬러의 베이지가 딱 잡아주니까 여름에도 아주 잘 입을 수 있는 세련된 컬러 톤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쨍한 컬러의 가방을 매치하니까 뭐 분위기가 확 사는 느낌이에요. 아까 보라색 숏팬츠와 이런 분위기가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보라와는 독특한 컬러 느낌이 났다면 차콜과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중성톤 그리고 좀 독특한 컬러 톤으로 한번 입어보세요. 아주 예뻐요. 자신있게 도전! 네 번째, 마지막으로 체크 크롭 자켓과 이너로 블루 스퀘어 니트 top을 매치하니까 어머나, 이것도 너무 이쁜데요. 왠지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컬러 톤이고요. 모임 룩으로도 출근 룩으로도 아주 좋고 이 차콜의 컬러가 모든 컬러를 세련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가방도 블루도 괜찮고 카멜도 괜찮고 아이보리도 다 괜찮네요. 다 잘 어울려요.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다양한 아이템으로 다양한 코디를 준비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요즘 기후변화로 이러다가 지구가 멸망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우리가 익히 들었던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오늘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는 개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로 사과나무를 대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이요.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